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이십구 초 영화제 출품이 유월 일일이거든요. 이제 시작이 됐네요. 아, 이제 봄인데도 이게 뭐 이십구 도 막 그래버리니까 놀, 놀래겠네요. 그래서 제가 원래 라이딩 엄청 좋아하는데 어제 심야 근무 오 일 하고요. 어제 오프였거든요. 그러니까 오, 그 전에 오 일 했죠. 그리고 어제 오프여가지고 낮에, 그러니까 퇴근하고 꿀잠 자고요. 어제 한 삼십 킬로미터 라이딩 했습니다. 한강 보고 왔고요. 아, 운동했더니 근육에 다리 붙는 게 확 느껴지네요. 그래서 이제 심야에 야간에 이제 운동 라이딩을 한다. 아, 이번에는 얼굴 안 태울 겁니다. 아, 그 다이소 가가지고 이런 뭐 장비 같은 거 좀, 아니 그 저 모자랑 챙 달린 게 있더라고요. 그거 끼, 끼고 라이딩을 해도 탑니다. 그래서 이제 그, 그걸 대비해서 작년에 당근 거래 했었거든요. 라이딩 할 때 그 전등 그 엄청 강하게 켜지는 거 있어요. 그거 이제 장착하고 어제는 깜빡 잊고 그냥 탔, 탔는데 그거 끼고 이제 키, 아니 그거 장착하고 이제 라이딩을 운동을 제대로 이제 심야 시간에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거 엄청 시원하더라고요. 얼굴도 안 타고. 아, 이게 재작년에 그 파, 이천이십이 년도 때, 아, 인천까지 팔십구 킬로미터 라이딩 한 적 있었거든요. 그때 낮에? 그것도 오, 오전도 아니에요. 오후 다 돼가지고 나가가지고 여덟 시간 라이딩 하는데 그때 얼굴 탄 이후로 얼굴이 지금 회복이 안 됩니다. 회복이 완전히 이제 시커매져가지고. 그래서 아예 이제 야간에 라이딩 하는 것은 오늘 어제 삼십 킬로미터 한강까지 엄청 잘 왔다 갔다 했습니다. 한 세 시간 탔네요. 세 시간. 아, 힘들어. 아휴, 중간중간에 또 쇼츠 촬영한다고 애썼네요. 그래서 오늘은 뭐하냐. 그 출근, 오늘 삼십 일인데요. 어, 출근하기 전에 그 편집실 가가지고 어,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좀 또 편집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루 종일. 그리고 또 저녁 심야 출근해야 될 것 같네요. 아, 근육 운동을 해야 되는데, 아, 연장 심야 오 일 근무하느라고 그냥 잠만 잤더니 친구는 하도 잠자라고 그래가지고 그러다가 너 골로 간다고. 제 영상이 있을 거야. 홍어 먹을 때. 아, 그래서 뭐 자긴 잔다고 그랬는데 요번엔 좀 많이 잤네요. 이번 달 사월 달에는 오, 육 일 막 오 일 이렇게 근무가 연장 심야 근무를 스케줄 빠져가지고 한 명이 또 저 다음에 들어온 고참이 하나 있거든요. 여자로. 그분이 그만둬가지고 스케줄이 꼬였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뭐 오늘 가고 있네요. 어, 여기 버스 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어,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하루입니다. 오늘 어제 심야 라가, 야간 라이딩 하고요. 어제 오프여가지고요. 어제 갔다가 꿀잠 잤다가 오늘 일어나서 지금 크리에이터 스튜디오실 가고 있습니다. 미디어센터 관악에. 어, 근데 이건 지금 포켓 쓰리로 촬영하고 있고요. 뭐 전후 비교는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수음은 확실히 되는 것 같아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어, 이십구 초 영화제가 이제 시작이 됐거든요.
이번 정류소는 신림사거리 신림역 지하철 이 호선입니다.
그래서 이제 출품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저희 행복도가 제작소 동아리 회원들이랑 내일 이 차 회의가 있어요.
다음 정류소는 남부초등학교입니다. This stop is 신림사거리 신림 Station.
근데 이제 그 전에 콘티랑 시나리오는 다 결정을 하셨는데, 그 촬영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장소나 이런 거 각자 그 감독으로 데뷔를 하시는 거니까 어, 정하시라고 얘기는 했는데, 어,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셔서 너무 잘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내리시면 포근한 치과가 있습니다. 임플란트, 치아교정, 심미보철, 당신의 치아 고민을 포근하게 안아주는 곳, 신림역 사 번 출구 포근한 치과.
그리고 또한 그 이번에 저는 삼, 세 번째 참가하는데, 그 뭐라고 그래야 되나, 할수록 좀 더 뭐 계획이라든지 아니면 그 주제에 대한 파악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원활하게 잘 파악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신한 제십 회 이십구 초 영화제인데 총상금은 오천만 원 이긴 한데 이번에는 수상을 할 수 있을지 <laughs> 뭐 수상 안 해도 계속 할 겁니다. 왜냐면 <clears throat> 크리에이터적인 역량이 강화될 수 있는 계기이고, 그리고 원동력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영화제이고, 아, 예전 같았으면 그냥 심야근무 지금 삼 년째 다니고 있는데 그냥 자고 있었을 건데, 아니면 뭐 어디 뭐 친구들 만나거나 뭐 이렇게 이제 친구 모임은 조금 줄이기로 했고요.
이번 정류소는 남부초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호림박물관입니다. This stop is 남부 Elementary School.
제가 또 전기기사도 따야 되잖아요, 지금. 그래서 아, 이 부분은 조금 모임은 조금 자제하는 걸로. 뭐 이유는 조금 있긴 한데 어, 그게 좀 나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결정을 했고요. 그래서 뭐 시원섭섭하네요. 그리고 오늘은 남부, 아, 저기 뭐야, 어, 어디 시장인지 까먹었네. 거기 좀 시장을 좀 찍어놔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점심 때는. 원래 제가 크리에이터 스튜디오 나오면 점심을 안 먹어요. 그냥 간헐적 단식하고 안 먹는데, 오늘 먹는다는 게 아니라 조금 밖에 쉬었다가 들어와서 편집하다가 오늘 저녁에 심야근무 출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좀 내려야 될 것 같네요.
이번 정류소는 호림박물관입니다.
아니, 호림말고 아니에요.
다음 정류소는 난곡 입구입니다.
근데 얼굴이 좀 부었나?
This stop is 호림 Museum.
서너 시간밖에 안 자고 일어났거든요. 라면에다가 지금 밥 말아먹고 나왔는데.
이번 정류소는 전통문화의 가치를 알리는 호림박물관입니다.
아, 날씨가 덥네요. 열 시까지니까.
어, 열 시. 아, 좀 늦, 늦진 않았네요. 아휴, 확실히 이게 화각이 렌즈를 안 껴서 그런지 좁습니다. 어, 그리고 라이딩은 이제 낮에 안 하는 걸로, 그냥 야간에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안, 안 타니까 좋을 것 같네요. 아, 이천이십 년도 때 팔십구 킬로그램 그냥 그 더운 날 그 <laughs> 삼십 몇 도 때 인천 그 어디야 거기 그 자전거 종주 그 수첩전도 있거든요. 거기까지 차, 저희 도림천 시작해가지고 타고 갔다 왔는데 살은 썩썩 빠지거든요. 체력이랑 좋아, 체력은 좋아지고, 근데 어, 씨, 얼굴이 어우, 중, 중동, 중동 사람이에요.
이번 정류소는 난곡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관악구 보호병원 신림프리존입니다.
중동 사람. 원래 하얬는데, 아, 씨, 선크림도 안 발랐거든요.
This stop is 난곡. 안면마비, 목허리 디스크 치료 및 발을 정 한방병원, 추나 도수치료, 교통사고 입원 치료까지 삼백육십오 일 야간진료, 양한방 협진, 발을정 한방병원.
네, 지금 아, 지금 미디어센터 관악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음, 지금 옷은 이게 런닝이 제가 오래 입어가지고 <laughs> 아, 이거 좀 남사스러운데 색깔이, 아, 지금 나와 이걸 좀 이게 긴 거 있거든요. 아니, 나 저기 뭐야, 라운딩된 남방인데, 아니 저기 저기 속 그 안에 있는 옷인데, 아, 이게 지금 색깔이 조금 오래돼. <laughs> 아, 이거 편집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결론은 그렇습니다. 아휴, 오늘은 저 미디어센터 그 위쪽에 있는 그, 아, 저기 미디어센터 뒤쪽에 있거든요. 그 신대방역 쪽에 시장이 있어요. 거기 엄청 크거든요. 거기 한번 촬영하러 조금 점심 때 나갔다 와야 될 것 같네요. 아휴, 아우, 이거 라면에다가 저 뭐야 저거 그 밥 그저께 얼려놓은 거 있거든요. 그냥 맨밥을. 그거 나가기 전에 그 시금치 두 단 사가지고 천 원에 산 거 있어, 있잖아요. 쇼츠에 올려놨는데 그거에다 어제 데쳐놓고 그 다음에 하나, 한 단은 또 데쳐서 얼려놨어요. 한꺼번에 반찬을 다 못 먹을까봐. 그래서 어제 삼십 킬로그램 라이딩하고 시금치에다가 그 다음에 반숙 계란 다섯 개 있거든요. 해놓은 거. 그거에다 먹었더니 든든하게 잤는데 막걸리 한 잔 먹었죠. 근데 오늘 일어나가지고 아, 그 라면에다가 그 밥 반, 반을 먹었거든요. 한 사각 손바닥만한 크기의 그 밥 얼려놓은 건데 그거 다 먹으면 라이딩할 때 힘들 것 같아가지고, 근데 그거에다가 말아먹고 나갔더니 어, 든든하네요. 역시 이게 런닝이 색, 색깔이 조금 바래 보이네요. <laughs> 버리진 않고 저는 잘 입습니다. 그냥. 왜냐하면 빨면은 그 면으로 돼 있잖아요. 면 소재 떨어지지 않는 이상은 제가 아, 입습니다. 그냥 색깔이 조금 누리끼리 <laughs> 어, 네이비색 아닙니다. <laughs> 이거 웃길래나 모르겠네. 일단 여기까지. 네, 오늘 또 연락이 한번 편집해 보겠습니다. 아, 오늘 소방점검이라고요. 염 선생님이 얘기하셨는데 맞네요. 열한 시까지 점검이랍니다. 미디어센터 관악이요. 그래서 오늘 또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편집. 근데 오늘은 제가 할 게 좀 고도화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유튜브, 유튜브를 하면서 여러 채널에 대한 그 다른 채널 분들이랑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해봤는데요. 어, 커뮤니케이하고 또 다른 채널 계신 분들을 음, 봐왔는데, 제가 뭐냐면, 어, 제가 좀 영상 그 편집책을 본다고는 하는데, <laughs> 지금 뭐라고 그럴까, 뭐 인트로, 인트로도 좀 그렇고, 뭐라고 해야 되나요, 그거. 저희 인트로도 그렇고, 그 다음에 어, 그 맨 마지막에 구독, 좋아요 그런 거 하시잖아요. 그게 또 없더라고요. 근데 그게 제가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분명히 그 뭐라고 그러더라? 어, 유튜브에 아마 강의가 있을 거예요. 그 움직이는 영상 같은 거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게 굉장히 리소스를 많이 차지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조금 편집할 때 그 인트로랑 그걸 좀 오늘 늦는 거 하루 종일 그 작업이 될 수 있는지, 책은 안 빌렸습니다. 도서관에서. 그래서 그 부분 조금 할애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리고 이게 움직이니까 좋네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입니다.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